안녕하세요, chasecamping입니다. 자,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입니다. 지금 베바스토 100% 독일제 무시동 히터가 드디어 체이스캠핑에서 행사가 시작됐습니다. 베바스토 행사는 10월 15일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체이스캠핑에 방문 주시면 행사 할인가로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를 장착이 가능합니다. 차종마다 다르겠지만 최대 20만원까지 할인 행사를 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히터 고민하고 계신 분들 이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 할인 행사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왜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를 선택을 해야 되느냐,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는 100% 오리지널 made in Germany입니다. 100% 독일제고요. 저희가 많이 알고 있는 벤츠 있죠. 벤츠 차량에 무려 40년 동안 순정으로 들어가고 있는 게 바로 이 베바스토입니다. 절대 이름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40년 동안 벤츠에도 들어가고 있고 지금 현재까지도 이 순정으로 들어가고 있는 게 바로 이 베바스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검증이 된, 인정받은 그런 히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베바스토 히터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산이나 다른 폴란드산이나 유럽산 히터와 이제 다른 점이 명확하게 있습니다. 바로 점화 방식인데요. 중국산 같은 경우는 점화를 시킬 때 저희가 이제 스프레이를 이제 물에 뿌리듯이 칙칙 뿌립니다. 그러면 이제 물이 분사가 되면서 거기에 스파크가 일어나면서 점화가 됩니다. 이런 분사식 방식은 저희가 이제 점화 불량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잔고장이 이렇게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 베바스토는 분사식이 아닌 심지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점화 불량이 날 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잔고장이 없다는 얘기죠. 저희가 이제 중국산 같은 경우는 물론 뭐 값은 싸지만 뭐 1년 정도, 뭐 길게는 2년 정도 쓰다 보면은 가장 많이 AS 들어오는 부분이 바로 이 점화 불량이었는데요. 베바스토 같은 경우는 잔고장이 없기 때문에 정말 한 수명이 10년 넘게도 사용 가능합니다. 거의 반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물론 중간에 이제 뭐 버너 같은 것만 이제 교체를 해주시면은 반영구적으로 이제 사용 가능하다라는 얘기였고요. 그 다음에 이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 같은 경우는 그 중국제나 다른 폴란드제나 비교했을 때 연료 소비량이 굉장히 적습니다. 거의 한 4배, 5배 가량 적은데요. 예를 들어 중국산 같은 경우는 저희가 1시간을 뗐을 때 대략 한 180에서 250ml 정도 먹습니다. 하지만 이 베바스토는 박카스 한 병에 거의 한 3, 4시간을 사용 가능한 말도 안 되는 그런 연료 소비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내에 하이브리드 혹은 전기차 많이 인지도 상승을 하고 있죠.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연비였습니다. 저희 대한민국은 기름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석유가 나오지 않아요. 기름값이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이제 하이브리드나 전기차로 이렇게 점차적으로 선호를 많이 하시는 편인데, 이 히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산 히터를 사용했을 때 대략 한 5시간, 6시간 쓴다고 보면은 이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는 70시간 가까이 쓴다는 말도 안 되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베바스토는 벤츠, 볼보, 스카니아 등 트래커들한테도 굉장히 선호받는 그런 브랜드가 바로 베바스토 히터입니다. 저희 히터 하면은 가장 큰 문제점이 바로 소음이었죠. 예전에는 목탁 소음이 났었는데 현재는 중국산도 굉장히 소음이 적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베바스토는 정말로 연료펌프 귀에 가까이 대지 않는 이상 거의 소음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베바스토 히터 같은 경우 또 하나 장점이, 중국산 히터는 45도 정도 기울면은 히터가 작동을 안 합니다. 네, 혹시라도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뭐 경사가 있거나 하면 히터가 작동이 안 돼요. 하지만 이 베바스토는 다릅니다. 30도, 45도, 75도, 90도까지 이렇게 세워도 작동하는 게 바로 베바스토 히터입니다. 그래서 저희 국내에 군부대에도 이 베바스토 히터가 장착이 되는데요. 바로 K9 전차에도 이 베바스토를 90도로 세워서 이렇게 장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어떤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사용 가능한 게 바로 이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라고 합니다. 자, 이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를 저희가 선택해야 되는 가장 큰 이유, 바로 연료 소비가 적다, 소음이 없다, 어떠한 환경에서도 작동이 가능하다, 그리고 잔고장이 없고 수명이 길다, 무려 10년까지도 사용할 수 있다 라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중국제에 비해서 조금 값은 나가지만 이거를 한번 장착을 해 놓으면은
차보다 오래 가니까 차를 바꿔야겠죠, 사장님?
그렇지. <laughs> 정말 차 수명보다 길게 오랫동안 쓸 수 있는 게 바로 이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 체이스캠핑에 방문하시면 10월 15일까지 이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 지금 바로 행사 들어갔습니다. 최대 20만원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저희 매장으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 레이 차량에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를 장착을 할 건데요. 국내에 있는 어떤 차종이든 이 히터는 관계없이 장착이 가능합니다. 부담 없이 저희 체이스 캠핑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레이 차량 설치하고 어떤 식으로 설치가 됐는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스페어 타이어 자리가 있습니다. 물론 이쪽에 이제 배터리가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거고요. 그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자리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가 이렇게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스위치는 이 벽 쪽에, 좌측 벽 쪽에 보시면 이렇게 달아놨고요. 이게 바로 온도 센서입니다. 그리고 이제 토출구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한 이쪽이 낫지 않을까. 왜냐하면 레이가 이 벽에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한번 토출구를 이쪽에 넣어보고 공간이 나오면은 이쪽이나 한 이쪽에 이렇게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치되고 나서 한번 테스트하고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가 이제 온도가 얼마나 높게까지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하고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레이 차량에 설치가 됐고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이제 저희가 이제 테스트를 위해 켜놨고요. 뜨거운 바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120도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요. 여기에 그냥 일반적으로 손을 갖다 대면은 제가 지금 장갑을 꼈는데도 굉장히 뜨거워서 손을 댈 수 없을 정도예요. 엄청 뜨거워요. 현준 한번 대볼래? 맨손으로?
오, 뜨거워요. 진짜 뜨거워요.
네, 진짜 실제로 엄청 뜨거워서 손을 댈 수가 없을 정도고요. 온도는 120도가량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스위치는 한 칸에 5도씩입니다. 5도, 10도, 15도, 20도, 25도, 35도까지 이렇게 조정할 수 있고요. 만약에 이 차량 내부 온도가 35도 가까이 이제 도달했다 그러면은 이제 자동으로 꺼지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온도가 내려가면은 다시 자동으로 이제 켜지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처음에는 이 온풍구를 이쪽에 어디에 빼드리려고 했으나 자리가 없습니다. 레이 이 뒤편에는 공간이 굉장히 협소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토출구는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빼드렸고요. 물론 고객님과 상의하고 이쪽으로 이제 빼드렸고요. 그리고 무시동 히터는 이쪽에 들어와 있습니다. 100% 독일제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고요. 현재 120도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테스트 완료됐고요. 레이 차량 이렇게 파워 뱅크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거 같이 저희 히터를 연결해서 이제 사용을 하실 수 있게끔 설치를 해 드렸습니다. 적상해 보시면 대략 한 20W 정도 소모가 되고 있습니다. 네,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는 소비 전력도 작지, 연료도 많이 안 먹지, 잔고장 없지, 그리고 또 뭐 있니 현준아? 오래 쓸 수 있지.
그쵸. 차보다 오래가는.
그 차보다 오래 가는 히터. 그래서 괜히 벤츠가 괜히 무시동 히터를 베바스토 쓰는 게 아니다. 그치?
네, 지금 느껴지는 건데 소음이 진짜 아예 없어요.
그렇지. 참 소음도 없지. 진짜 저도 바람 나오는 후 소리만 정말 미세하게 들리고요. 뭐 히터가 돌아가는 소리는 한 개도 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는 고객님께서는 230A짜리 파워 뱅크인데 이거를 환산하면 130시간 이상 쓸 수 있습니다.
그냥 사장님 기름만 주유소만 근처에 있으면은 걱정은 없겠네요.
아니지 현준아. 아까 내가 70시간 이상 쓸 수 있을 것 같다 했잖아.
네네.
그러면은 차가 기본적으로 한 10리터 이상은 있잖아 사실.
아, 그쵸. 10리터 이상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유소도 필요 없지.
그렇게요.
기름도 많이 안 먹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 무시동 히터는 전부 다 이제 하부로 해서 배기랑 흡기, 그 다음 소음기, 그 다음에 치유관, 연료 펌프 모두 다 차체 하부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무시동 히터는 이 배기가스가 다시 올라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안전을 가장 우선시해서 설치를 하셔야 되고요. 저희가 기존 영상에 하부도 많이 보여드렸지만 오늘은 시간 관계상 이런 식으로 이제 설치가 저희가 진행이 됐다라고 이제 보여드렸습니다. 네.
차박하시는 분들 혹은 덤프트럭, 대형 트럭을 모시는 분들 왜 베바스토를 선택해야 되냐? 그 이유는 무수히 많습니다. <laughs> 기름 안 먹지, 전기 안 먹지, 소음 안 나지, 잔고장 없지, 그 다음에 수명 오래 쓸 수 있지. 네, 그랬습니다. 체이스캠핑 지금 10월 15일까지 베바스토 무시동히터 할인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저희 체이스캠핑에 방문 혹은 전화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주야, 진짜 야, 덥긴 덥거든?
사장님, 제 차에도 해주시면 안 돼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